눈을 들어 바라본 약속의 땅, 창세기 십삼 장 십오 절 말씀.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롯이 떠난 뒤 홀로 남은 아브라함의 마음에는 깊은 허전함이 밀려왔을 것입니다. 조카 롯은 단순한 가족이 아닌 아브라함의 아들처럼 사랑하며 함께했던 동반자였습니다. 롯이 비옥한 요단 평지를 선택하여 떠나던 그 순간 아브라함의 눈앞에 펼쳐진 풍경은 적막하고 가슴 저미는 아픔이 밀려왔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이의 뒷모습이 점점 멀어져 갈 때 아브라함은 텅 빈 공간을 바라보며 시리에 빠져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내가 보이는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아브라함이 바라본 땅은 풍요로움과 기름진 대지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은 하나님의 약속이 머무는 자리였고 그의 후손에게 허락될 미래의 비전을 상징하는 땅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소유의 개념을 넘어 아브라함의 믿음을 견고히 세우고 하나님의 계획을 확신케 하는 소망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살아가며 눈앞의 현실이 척박하고 마음이 공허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이와의 헤어짐, 놓아야만 하는 중요한 관계들, 꿈의 좌절 등으로 무기력한 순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순간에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눈을 들어보라. 이 말은 단순히 시선을 들어 올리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현실 너머의 하나님의 약속과 계획을 바라보라는 영적 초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현재를 넘어선 영원한 소망과 회복을 담고 있습니다. 비록 그 약속이 오늘 당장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비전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믿음으로 그 약속을 바라볼 때 반드시 이루십니다. 약속의 땅을 바라보는 것은 먼 미래에 대한 막연한 기대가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당신은 인생의 방향을 잃고 안개 속을 헤매고 있나요? 현실이 두렵고 불안정하게 느껴진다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약속된 미래를 믿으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풍요롭고 아름다운 삶을 계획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있느냐입니다. 하나님께서 눈을 들어보라 말씀하실 때 그 음성에 순종하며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의 약속으로 돌려야 합니다. 그 약속의 땅에는 우리의 소망과 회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땅을 보여주시며 미래를 향한 소망을 주셨듯이 우리에게도 귀한 약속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때로는 현실의 무게가 우리의 믿음을 흔들고 두려움과 불안이 마음을 짓누릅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약속의 땅을 바라보며 소망을 품게 하옵소서. 주님이 보여주신 약속이 우리 삶 속에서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함께 하루를 열어가십시다. 당신의 인생 여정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은 무엇인가요? 그 약속을 마음에 새기고 지금 눈을 들어 바라보며 묵상해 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으며 우리가 그 약속을 신뢰할 때 하나님의 약속은 현실이 될 것입니다.